이번 시간에는 사진의 영상효과와 화면 전환 효과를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사진과 음원을 삽입하고 각 사진의 플레이 타임을 조절해 보았는데요. 이번에는 각 사진에 영상 효과를 넣어 보겠습니다. 같은 사진을 한 장 더 삽입해서 효과를 적용해 보도록 할 텐데요. 저는 표지 다음에 있는 두 번째 사진과 동일한 사진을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 파일에 있는 사진 목록에서 첫 번째 있는 사진을 목록으로 드래그합니다. 삽입한 사진은 맨 마지막에 삽입이 되는데요. 내가 원하는 위치로 사진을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할 사진을 선택을 하고요. 위쪽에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사방 화살표가 생길 때 드래그 하는데요. 빨간색 수직바가 위치한 곳에 놓으면 됩니다. 저는 세 번째 부분에 놓기 위해서 두 번째 사진 뒤에 수직바를 위치하고 마우스에서 손을 뗍니다. 자, 두 번째 사진과 세 번째 사진이 동일한 사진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저는 첫 번째 사진에 영상 효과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임라인 위쪽 메뉴바에서 오른쪽에 있는 두 번째 메뉴인 영상 효과 편집 단추를 누릅니다. 영상 효과 설정이라는 대화 상자가 열렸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색상과 효과 그리고 회전의 메뉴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색상에서 저는 그레이 톤 또는 세피아 톤 또는 채도, 강조색 등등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그레이 톤을 선택해 보도록 하고요. 각각 색상을 선택했을 때 색상 조절 메뉴가 나타나는데요. 메뉴 또한 각각 색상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내가 원하는 형태로 조절을 하고요. 적용 범위는 전체 영상에 적용을 할 것인가 또는 현재 영상에만 적용할 것인가 나와 있는데요. 저는 이 사진에만 적용하기 위해서 현재 영상 적용에 체크되어 있는 상태에서 닫기를 눌러줍니다. 자, 첫 번째 사진에 클릭을 하고요. 플레이 단추를 눌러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 효과가 적용할 수가 있는데요. 각각의 다른 사진들도 영상 효과를 적용해 볼 수가 있고요. 같은 사진 하나가 더 들어가 있네요. 복숭아 사진인데요. 복숭아 사진이 두 장이라서 저는 한 장을 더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되어 있는 사진을 삭제하실 때에는요. 사진을 선택하신 다음 타임라인 위쪽에 있는 삭제 단추를 누르면 삽입된 사진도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영상 효과 편집 옆에 있는 화면 전환 효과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첫 번째 사진은 화면 전환 효과를 넣을 수가 없어서 두 번째 사진부터 화면 전환 효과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사진 선택을 하시고요. 오른쪽 끝에 있는 화면 전환 효과 편집 단추를 눌러줍니다. 사진과 사진이 전환될 때 넣는 화면 전환 효과인데요. 저는 왼쪽 밀어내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사진의 화면 전환 효과를 설정하니까요. 별 표시가 있네요. 자, 플레이 단추 눌러보겠습니다. 네, 영상 효과가 적용된 거 볼 수가 있겠죠. 자, 다른 사진도 눌러서 다른 영상 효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로 덮기도 한번 눌러보도록 할까요? 자, 그리고 또 다른 사진도 한번 눌러서 다시 사진에 영상 효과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진에 클릭을 하고요. 플레이 단추를 눌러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영상 효과와 화면 전환 효과를 설정을 했는데요. 아마 화면 전환 효과와 음악이 끊기거나 좀 느리게 보일 수가 있는데 이거는 동영상을 완료를 하고 나면 아주 자연스럽게 바뀌게 되겠습니다.